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가보훈처에서 보도한 자료 중에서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보훈보상 대상자들에게는 생활조정수당이라는 게 있는데, 이 생활조정수당을 기존에는 본인들이 신청을 해야만 가능했었는데 이제부터 법이 개정되면 담당 공무원이 직권으로 신청해 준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와 관련돼서 이렇게 국가유공자 보훈대상자 생활조정수당 담당 공무원이 직접 신청해 드립니다 하는 영상도 만들어 드렸었고, 이렇게 앞으로는 담당 공무원이 관할 지역 내 지급 대상자의 동의를 얻어 대신 신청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러면 이 대신 신청할 수 있게 된다 하는 내용으로 국가보훈처는 법 개정이 완료되면 수급 대상자가 보훈지청을 직접 방문하거나 신청에 필요한 서류를 구비하여 우편으로 보낼 필요 없이 담당 공무원이 보낸 한 장의 신청 동의서에 서명해 우편으로 보내기만 하면 신청이 가능해진다. 일곱 개의 법률을 개정을 추진을 하고 오는 오월 일일까지 입법 예고를 진행하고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생활조정수당이 어떻게 신청을 하길래 본인이 이제는 신청할 필요 없이 한 장의 신청 동의서에 서명해서 우편으로 보내기만 하면 직원이 직접 직권으로 신청이 가능한지, 그러면 기존에 있던 그 신청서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생활조정수당 지급 신청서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그 생활조정수당을 제가 지급을 받기 위해서는 이렇게 신청서를 작성을 해야 됐고, 이 서식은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지 제십삼 호의 이 서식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 날 개정된 서식입니다. 신청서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일 먼저 접수번호가 있고 접수일이 있고 처리기간 삼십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신청인은 보험번호에 본인들의 보험번호 작성하시고, 국가유공자와 관계는 본인이거나 아니면 뭐 배우자거나 그럴 수도 있죠. 자녀가 또 신청할 경우도 있고, 성명, 주소, 전화번호 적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부양 의무자라고 있습니다. 이 부양 의무자, 신청인과의 관계, 그러면 아들, 그 다음에 성명, 주민등록번호, 직업은 뭔지, 같이 부모와 동거하는지 동거하지 않는지, 그 다음에 뭐 며느리 있을 거고 또 딸이 있고 사리가 있을 거고, 그렇게 하면서 모든 부양 의무자를 다 작성을 합니다. 여기에 신청 내용에는 생활조정수당 신청이라고 뭐 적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십사조 이, 같은 법 시행령 제이십오조 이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팔조 칠에 따라 생활조정수당 지급을 신청합니다. 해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신청인 누구 해서 이제 서명하고 이렇게 이제 접수를 하면 신청인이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소득신고서, 재산신고서. 자, 이렇게 할 때 부양 의무자가 만약에 넷이다. 아들, 며느리, 딸, 사위. 그러면 그 모든 네 사람의 소득신고서와 재산신고서도 같이 제출해야 됩니다. 자, 확대해서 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이 동의서에 제출을 해야만 보훈처에서 본인들의 모든 은행 관계된 그 내용을, 금융정보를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 딸, 사위, 며느리 모두 다 포함해서 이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에 사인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되고, 그 다음 가족관계 기록사항에 관한 증명서, 이제 어떤 가족인지 거기에 대한 그 증명서를 제출을 해서 같이 신청인이 제출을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뒤에 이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담당 공무원 확인 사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 번 주민등록표 등본과 초본, 이 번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삼 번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증명서, 사. 장애인 증명서, 오. 임야대장, 육. 토지대장, 칠. 토지등기사항 증명서, 팔. 개별 공시지가 확인서, 구. 건축물 대장, 십. 건물 등기사항 증명서, 십일. 주택가격 확인서, 십이. 선박 원부, 십삼. 자동차 등록 원부, 십사. 사업자 등록 증명, 십오. 임대사업자 등록증, 십육. 휴업사실 증명, 십칠. 폐업사실 증명.
십팔. 소득금액증명, 십구. 납세사실증명, 이십. 납세증명서, 이십일. 지방세 세목별 과세 납세증명서, 이십이. 공무원 연금 내역서, 이십삼. 산재보험 급여 지급 확인원, 이십사. 출입국에 관한 사실 증명, 이십오. 국내 거소 신고 사실 증명. 자, 보십시오. 담당 공무원이 확인해야 되는 사항만 또 스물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신청인이 제출해야 되는 그 기본적인 서류 외에 이렇게 많은 서류를 담당 공무원이 확인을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가 있습니다. 본인은 이 업무 처리와 관련하여 담당 공무원이 전자정부법 제삼십육 조 제일 항에 따른 행정정보 공동이용을 통하여 위의 담당 공무원 확인사항을 확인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동의하지 않는 경우에는 직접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인, 그 다음에 부양의무자, 그러니까 아들, 며느리, 딸, 사위 모두 다 각각 서명을 해서 제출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담당 공무원이 이 스물다섯 가지 서류를 확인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확인하겠다는 거에 대한 동의서를 이렇게 또 제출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유의사항 나와 있습니다. 일. 국가유공자 등 이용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십사 조 삼, 사 항에 따라 지원 여부 결정에 필요한 서류 또는 자료 제출을 거부하거나 조사, 질문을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하는 경우에는 생활조정수당 지급 신청을 각하하거나 지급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이. 국가유공자 등 이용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팔 조의 칠 제삼 항에 따라 신청서를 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생활조정수당 지급 여부에 관한 사항을 통지합니다. 다만 소득, 재산 등의 조사에 장기간이 걸리는 등 불가피한 경우에는 삼십 일의 범위에서 그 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삼. 생활조정수당 수급 희망자 및 그 부양 의무자는 소득 및 재산사항을 성실히 신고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처리 절차 나와 있죠. 신청서 작성해서 접수를 하고 확인 조사한 다음에 생활조정수당 지급 여부를 결정을 하고 통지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셨던 바와 같이 생활조정수당 지급 신청서를 기존에는 신청인이 직접 신청을 하고 이와 관련된 부양 의무자들이 모두 다 또 사인을 해서 동의서 제출을 하고 뭐 복잡하죠. 소득신고서, 재산신고서 뭐 이것저것 다 해야 되는데 이제부터는 이 모든 내용들이 싹 없어지고 만약에 본인이 생활조정수당 신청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보훈처에서 동의서 한 장이 날아올 것입니다. 관련 서류라고 해서. 자, 그러면 그 동의서에 사인만 해서 보내게 되면 이제부터는 담당 공무원이 이 모든 내용들을 알아서 직권으로 신청을 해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궁금한 게 기존에 있던 생활조정수당 지급 신청서에는 부양 의무자 란이 있었습니다. 내 가족에 관련된 부양 의무자 이 란이 있었는데 새로 법이 개정되고 그 보내는 동의서에는 과연 부양 의무자 그 란이 있을지 없을지는 그때 가봐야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와 관련돼서 국가보훈처 보도자료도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았는데 여기 다시 한번 또 확인을 몇 번 더 해보았습니다. 이 국가보훈처 보도자료에 과연 그 부양 의무자와 관련된 내용이 있는지, 그런데 이 내용, 보도자료 내용에는 부양 의무자와 관련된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부양 의무자 상관없이 생활조정수당을 지급을 해줄 것인지 또 그거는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여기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부양 의무자 폐지가 전면 폐지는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나와 있고 이십삼 년도에는 중증 장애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국가보훈처 자료를 살펴본 바에 의하면 생활조정수당에서 부양 의무자, 그러니까 이 중증 장애인과 관련돼서는 삼 급까지는 해당이 안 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그 보도자료에서는 부양 의무자와 관련된 단어가 없었기 때문에 혹시 부양 의무자 없이 신청이 가능한지 그 내용은 한번 기다려 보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생활조정수당 지급 신청서와 관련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